그래서 여러분 사도행전 2장부터 6장까지 따르면요, 베드로는 예루살렘과 유다 지역에, 유대 지역의 선교를 주도했고요. 사도행전 8장에 따르면요, 사마리아 지역을 방문해서 그곳 사람들에게 세례를 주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10장에 보면요, 이방인의 대표인 그 고넬료의 가정에 복음화하는데 핵심 역할을 수행함으로써 실제로 베드로가 천국 열쇠를 갖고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이방 지역의 선교의 문을요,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문을 열어가는 장면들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그는요, 사도행전 15장에 따르면 기원 AD 49년경에 열린 이 예루살렘 공의회에서 이방인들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얻는다는 이 기독교 선교의 대원칙을 확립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15장 예루살렘 공회의의 그 공의회의 그의 모습을 통해서 그는 아주 진짜 보수적인 야고보하고 선교에 있어서 아주 좀 다소 진보적인 바울 사이에서 딱 중간에서 균형을 잡으려고 노력한 정말 교회의 중요한 리더였다라는 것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복음서와 사도행전 전반부에서 베드로는요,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서 아주 비교할 만한 인물이 없을 정도로 아주 독보적인 존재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사도행전 후반부에 이르러서는 바울에게 기독교 선교의 주인공 자리를 내어주고 시야에서는요, 사라지게 됩니다. 사도행전 12장에 따르면요, 그는 아마도 기원 후 AD 42년경 아마 헤롯 아그리파 1세 박해를 피해서 어디론가 사라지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전서 9장 5절에서 다른 사도들과 주의 형제들처럼 베드로 역시 아내를 대동하고 순회 선교 활동에 종사했다라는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9절에 게바와 같이 믿음의 자매된 아내를 데리고, 그러니까 아내하고 같이 이제 다녔다라는 것들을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아마도 이 베드로는요, 이 팔레스타인 지역을 떠나가지고 지중해 세계를 오가면서 아마 복음을 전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베드로가 그리스 반도 남쪽에 있는 그 고린도 지역을 방문했는지는 우리가 그게 알 수가 없습니다. 뭐 추측만 할 수 있는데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 고린도 전서 1장에 보면요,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 추종했던 사람들이 있는 거 아닌가라고 우리가 이렇게 추측할 수 있는지요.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예, 많은 사람들이 베드로가 여기 고린도에 갔는지 안 갔는지는 우리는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이 추종자가 있다는 거 보면 혹시 간 거 아닐까라고 추측할 수 있다는 거죠.
자, 베드로의 최후에 그 관해서는요, 역사적 기록이 상당히 불분명합니다. 자, 이는 바울도 마찬가지겠지만요, 고대 전성에 의존할 뿐인 것이죠. 전성에 따르면 베드로는 AD 60년 초반에 로마에 이제 도착했고 사역을 로마에서 많은 사역을 했습니다. 이 책도 여기서 이제 쓴 거죠. AD 64년 베드로 전후서도 아마 이때 부근에서 썼습니다. 그래서 AD 64년경에 일어난 네로의 그 기독교 박해 때 순교했다라고 우리는 이제 전해지고 있습니다. 전성에 따르면 이때 베드로도 이제 순교를 했죠. 폴란드 작가 헨리크 센케비치가 1896년에 쓰고 1905년에 노벨 문학상을 이제 받아서 유명해진 소설 이제 쿼바디스라고 여러분 아시죠? 예, 이 작가는요, 소설의 말미에서 네로의 박해 때 간신히 로마를 탈출한 베드로가 환상 중에 예수님을 만나가지고 주여, 뭐 일단은 베드로는 밖으로 나가는 거죠. 주여 어디로 가십니까? 라고 물었으니까 예수님께서 나는 네가 떠나온 로마로 내가 다 대신 간다라고 하면서 로마로 걸어 들어가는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다시 베드로가요, 로마로 되돌아가서 최후를 맞이한 겁니다. 여러분, 이 장면 보면 구약의 그 부분 생각 안 납니까? 그 하나님이 에스겔에서 그 다리가 바퀴가 달린 물체가 달리고 어딜 이동하는데 어디로 가냐? 바벨론으로 이동하거든요. 왜 바벨론으로 갑니까? 예, 거기에 자기 이름을 위해서 싸우는 그 많은 하나님 백성들이 있었잖아요. 다니엘과 그 세 친구. 나는 그들과 함께 하겠다라고 우리 가는 거예요. 정말로 이게 소설이지만은 정말 그럴듯한 거죠. 제가 볼 때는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실제로는 코바디스도 뭐 소설이기 때문에 그의 영적 상상력으로 썼겠지만은요, 정말로 그러신 분인 거죠. 우리가 에스겔을 통해서도 함께 하신다는 거죠. 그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목숨을 걸었던 그 다니엘과 세 친구, 그러니까 그 풀무불 안에 함께 같이 계신 거잖아요. 또 다른 전설에 따르면요, 그때 베드로는요, 감히 똑바로 십자가에 죽는 것이 너무너무 송구스럽다고 해서 나를 거꾸로 못 박아 죽이게 해달라고 그렇게 언급을 할 정도로 이렇게 최후를 맞이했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성장입니다. 마지막 결론하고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 베드로후서의 결론의 첫 번째는요, 성장입니다. 키워드죠. 우리의 최종 목적지는 여러분 구원이 아닙니다. 구원은요, 그냥 태어나는 것입니다. 이제 시작이라는 거죠. 출발입니다. 태어난 아이는요, 반드시 뭘 해야 된다? 자라나야 됩니다. 자라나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가 구원의 상태에서 머물고 만족스럽게 머물러 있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계속 계속 자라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아들 예수님을 알아가는 것에 우리는요, 정말 정말 힘써야 합니다. 그러면서 베드로 사도는요, 우리가 심판과 재림이 없는 사람처럼 막 육체의 정욕을 따라서 살면 안 된다라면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 오실 때에 점도 없고 흠도 없는 정결한 모습으로 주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거룩에 이제 힘을 써야 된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책에서요. 그래서 세상은 우리 자신이 우리의 인생에, 우리 인생은 우리가 주인공이다라고 계속 계속 세상은 우리의 귓속말로 얘기를 해주고 있죠. 더욱더 우리 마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마음이 원하는 대로 살라고 계속 계속 속삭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요, 여러분, 이 땅에, 이 세상의 그 논리지 진리를 따르는 삶이 아니라는 거죠. 베드로 사도는요, 그의 유언과 같은 이 편지를 통해서 우리가 진리를 따르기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진리를 따라서 복음에 정말 굳건히 서서 거룩과 경건에 더욱더 힘쓰며 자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자, 두 번째 전도입니다. 자, 우리가 베드로후서 3장 8절에서 9절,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예수님을 다시 보내주시는 것을 2000년 동안 우리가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때 보면 곧 오신다라고 그렇게 적혀져 있잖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1차, 2차, 3차 선교 여행을 마치고 나서 예루살렘에 오시는 거 아닌가 같다라는 그런 제가 책에서 어떤 주장을 하는 사람들도 제가 봤거든요. 예, 그런 것처럼 곧 오실 것처럼 했는데 2000년이 지난 <laughs> 지금까지도 안 오시니까 사람들이 이제 없다라고 그렇게 판단을 해버리잖아요. 그리고 그걸 소문도 퍼뜨려 버리잖아요. 그런데 지금까지 안 오시는 이유가 뭐라고요? 한 명도 멸망받지 않고 정말 기다려주는 거예요. 아무도 멸망받지 않고 다 돌아오기를 하나님이 원하신다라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의 역할이 뭡니까? 전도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 아버지께서 지금까지 이 땅을 심판하지 않고 이렇게 하루하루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 이렇게 주시는 거는요, 이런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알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전해야 되는 거죠. 이 복음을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돌아가시고 그분이 부활하시고 그리고 우리의 영원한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 그래서 우리는 영원히 산다. 우리는 죽지 않고 영원히 그분과 함께 산다라는 이 놀라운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거죠. 그 신랑 되신 예수님이 우리를 곧 찾으러 오신다. 응? 이 복된 소식, 이 복음을 전하는 여러분들이 전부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요 시원케 해드리고 그분의 그 원하시는 뜻이 지금 하루하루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 또 이 아침에 눈을 뜨게 하시는 것도 멸망받지 않고 심판받지 않고 하루에 더 기회를 주신다라고 생각해서 이 기회 주신 이 날 동안 우리가 증거하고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줄로 믿고 선포합니다. 아멘.
자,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